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소속 그룹 방탄소년단의 군 입대 문제를 언급하면서 관심을 받고 있다. 3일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게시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증권신고서에 따르면 투자 위험 요소로 특정 아티스트에 대한 매출 편중 및 군 입대 문제 등이 적시됐다. 앞서 빅히트는 10월 코스피 상장을 목표로 증권신고서를 전날 금융위원회에 제출했다. 빅히트는 증권신고서에서 투자 위험 요소로 방탄소년단의 군 입대 등으로 인한 활동 중단 위험이 있다고 밝혔다. 빅히트는 방탄소년단은 1992년생 내지 1997년생의 현역병 입영 대상 멤버로 구성돼 있다며 이중 출생연도가 가장 빠른 멤버인 김석진은 2021년 말일까지 병역법에 따른 입영 연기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밝혔다. 다만 김석진을 포함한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군입대 시기와 방법은 증권신고서 제출일 현재 결정된 바 없다며 향후 병무청의 입영연기 허가 여부 및 병역법 개정 등의 변수에 따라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군입대, 질병, 사고 등으로 인한 아티스트의 활동 중단 위험에 대비하기 위해 MD 및 licensing 매출, 영상 콘텐츠 매출 등 아티스트의 직접 활동이 수반되지 않는 간접 참여형 매출 비중을 지속 확대하고 있다고 밝혔다. 또 군입대 등 예정된 공백으로 인한 매출 감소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앨범, 영상 등 콘텐츠 사전 제작, 활동 가능 멤버들을 통한 탄력적 아티스트 운용 등 다방면의 사업적 검토를 수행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현재 빅히트가 방탄소년단에 대한 매출액 비중이 높은 점도 밝혔다. 증권신고서에 따르면 매출액 중 방탄소년단의 비중은 2018년 98.2%, 2019년 97.4%, 2020년 반기 87.7%를 차지했다. 특정 아티스트에 대한 높은 매출 의존도를 보이고 있다며 이러한 매출 편중 위험을 감쇄하기 위해 최초 전속 계약이 만료되기 이전인 2018년 방탄소년단과의 조기 재계약을 체결했으며 이를 통해 2024년 말까지 방탄소년단과 계약 기간을 연장했다고 설명했다. 아울러 외부 M&A를 통한 아티스트 포트폴리오 확장과 자체 창출한 신인 아티스트의 데뷔를 통한 아티스트 포트폴리오 확대를 추진하고 있다며 이를 통해 특정 아티스트에 대한 매출 의존도는 향후 점차 감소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다.
향후 신인 아티스트를 론칭할 계획도 밝혔다. 증권신고서 작성 기준일 빅히트와 자체 레이블 소속으로 현재 계약관계에 있는 아티스트 및 연습생은 총 155명이다. 빅히트는 CJ ENM과 공동 설립한 관계회사인 빌리프랩을 통해 육성된 연습생들에 대한 관찰형 리얼리티 아일랜드를 통해 글로벌 신인 아이돌 그룹을 하반기 내 론칭할 계획이라며 미국, 일본 현지 top-tier 레이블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현지 아티스트 발굴, 육성, 제작을 논의하고 있다고 했다. 이밖에 레이블인 소스뮤직 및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 등은 2021년에 여성 아이돌 그룹, 2022년에 남성 아이돌 그룹 데뷔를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다.